지난주에 요거 제가 맛보여 드렸더니 언니가 이런 토마토 처음 드신다면서 그 자리에서 몇 개를 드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네, 요거 두 박스 주문해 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언니네 집에 두 박스 보내드렸고요. 언니가 잘 받아서 친정 어머니 한 박스 갖다 드리고 언니네 집에 한 박스 드신다고 합니다. 한번 맛보면 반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맛이에요. 단단한 식감이 좋고 찰토마토랑 네, 좀 다른 맛. 지금 옆에 언니가 매력 쩐다고 전해달라고 합니다. 맛있는 이래농장의 짭짤이 토마토입니다. 크기가 앙증맞고 정말 맛이 좋습니다.